이어서 지역국 연결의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목포입니다. 김혜연 앵커, 개성 넘치는 농어촌 벽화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내용 전해주시죠.
농어촌을 걷다 보면 특색 있는 벽화가 그려져 있는 경우 발걸음이 멈춰서 오랫동안 구경하신 경험이 있을 텐데요. 이러한 농어촌의 특색 있는 벽화가 지역의 중요한 관광자원으로 탈바꿈되고 있습니다. 김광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신안군 암태도의 동백머리 할아버지 할머니 벽화입니다. 이 집에 사는 할아버지와 할머니 모습을 그린 담장 벽화는 실제 담장 안쪽 동백과 조화를 이루며 예술적 감흥을 불러일으킵니다. 지난 2019년에 만들어졌는데 자은도와 암태도 등 섬 지역을 찾는 관광객들이 앞에서 사진을 찍으면서 지역 명소가 됐습니다.
적은 예산으로 관광 활성화에 좋은 효과를 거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스토리가 있는 그림이나 그래피티 같은 특색 있는 벽화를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에 있습니다.
가수 송가인 씨의 마을로 유명한 이 동네는 마을 이름에 걸맞게 앵무새를 주제로 벽화가 진행 중입니다. 앵무새 부부 등 벽화가 동네 곳곳에 등장하면서 마을 분위기가 사뭇 달라졌습니다.
전에보다 어른들이 더 환해지시고 밝은 모습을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흡족합니다. 아주 그림 아주 잘 그려주시고 해가지고.
꽃과 나비 등 단순한 주제에서 탈피해 마을의 유래나 역사, 인물 등이 마을 벽화의 소재가 되면서 차별성이 강조된 것입니다. 벽화가 관심을 끌면서 시골 마을의 인지도는 물론 지역 농특산물에 대한 인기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적막한 마을이 좀 더 생기 있게 좀 변한 것 같고, 그리고 또 외부에서 이렇게 찾아오신 분이 좀 더 아름다운 추억을 담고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환경 미화 등을 위해 시작한 농어촌의 마을 벽화가 이젠 지역 볼거리인 관광 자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광진입니다.
김회식 전남도 의원은 전남도가 민간 헬기업체에서 임차한 산불진화용 헬기 8대를 운용하고 있지만 헬기의 기령이 모두 20년 이상 되었다면서 항공업계의 헬기 적정 교체 기준을 적용하면 모두 교체 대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김 의원은 또 노후화된 헬기는 사고 발생 확률이 높아지고 정비를 잘해도 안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며 헬기 교체뿐만 아니라 교체가 완료되기 전까지 기령에 따라 검사 기준을 강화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맨발 걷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토론회가 전남도 의회에서 열린 가운데 한의학 박사인 조옥현 전남도 의원은 전남의 토양 환경은 게르마늄과 같은 건강에 좋은 원소의 함유량이 높아 맨발길 조성의 최적지라면서 쾌적한 맨발길 조성으로 주민들의 건강을 증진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이번 토론회의 좌장을 맡은 나광국 전남도 의원은 맨발 걷기 활성화와 저변 확대를 위해서는 지자체의 적극적인 사업 추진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남 지역의 시각장애인 16명이 직접 쓴 수필 35편이 출판됐습니다. 전남 도립도서관은 16명의 장애인과 함께 직접 글을 쓰거나 보조기기를 활용해 음성을 녹음한 뒤 글로 옮기는 작업을 통해 35편의 글을 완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수필집에는 수강생의 어린 시절과 고향 그리고 장애로 살아가는 마음 등 다양한 삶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까지 목포에서 전해드렸습니다.